햇살이 힘을 받기 시작하는 오후, 저수지의 여건이 좋지 않다고 판단한 추적자는 군산에 위치한 작은 수로를 찾았다. 십 미터 채 되지 않는 폭에 작고 얕은 수로. 추적자는 이곳에 희망을 걸어본다.
자, spinnerbait로 간다. 여기는 얕은 수로에 폭도 좁은 그런 수로권입니다. 여기는 바람도 덜 타기 때문에 이곳에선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오늘은 구름도 없이 햇빛도 잘 쬐주고 있습니다. 꽃샘 추위여도 여기서는 충분히 저는 마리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느낌이 좋아, 여기는 확실히. 인공적인 수로기 때문에 저런 structure 하나하나가 배스들한테는 정말 좋은 공간이 될 거예요. 좀 저거는 <laughs> 빨간 고무 다라이, 작지도 않고 배스들이 숨기에는 굉장히 좋죠. 저런데 꼼꼼하게 다 뒤져가지고 앞뒤로 꼼꼼하게
어식어종이 확실한 사냥의 움직임.
꼼꼼하게. 와, 있어. 있다 있잖아. 그러니까 돌, 여기가 진짜 막 엄청 막 뭐 풀, 수초 이런 그런 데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런 보여요. 그냥 돌이 보여. 수면에 잘박잘박 보이는 그런 옆에서 배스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런 빨간 고무 다라이, 어? 인공적인 그런 좀 떠내려온 그런 큰 쓰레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물건들이 배스들한테는 진짜 좋죠. 아무것도 없잖아. 밋밋한데. 자, 쭉 가보면서 쳐볼게요. 너무 발 묶이지 않고. 여긴 수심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아.
반응이 난 여, 왔, 아! 반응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도도도도 했어.
고척천과 이어져 군산 평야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관개수로. 농번기가 끝나면 안전상의 이유로 물을 빼두지만 이곳은 항상 수량이 남아있다. 본의 아니게 모든 생명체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 구간. 얕은 수심 덕에 수온도 올랐을 터. 승산이 충분했다.
지금 제가 어, 다리 밑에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래도 좀 해가 떴지만 여기는 다 응지잖아요. 응다리다 보니까 반응이 조금 늦는 것 같아요. 하류 쪽으로 조금 내려가다 보면은 어, 햇빛이 충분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바이트가 짧게 들어왔어요. 음, 충분히 가능해요. 오늘 마리수 봅니다. 지금도 한 방에 못 먹고 도도도독 정도의 입질이 숏 바이트가 들어왔어요. 내가 꽃샘추위 이겨낸다. 이거 뭐라고. 나 체이서인데 이거 뭐라고. 베이트 피시인가? 지금 습의 앞으로 도망가는데. 높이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올 수 있게끔 잘 retrieve를 해줘야 되겠다. Oops. 왔어. 어이, 사이즈 괜찮다.
기대도 못했던 준수한 사이즈의 녀석.
어휴, 안 돼, 안 돼. 기다려. 자, 올리겠습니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 자, 꽃샘추위를 이겨낸 저의 첫 번째 배스 차차. 얕은 수심에서 돌에 부딪히는 순간 저의 스베가 갸우뚱하고 눕는 그 순간 이렇게 배스가 물고 나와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친구는 어, 변칙적인 리액션 바이트에 어, 나온 녀석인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한 번에 꽉 물어주는 힘이 좋았고 어, 사이즈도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무게도 좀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요런 느낌의 녀석들이 이곳에는 좀 많을 것 같으니까 계속 계속 빠르게 spinnerbait로. 감질맛 나게 숏 바이트만 계속 나네. 왔어! 아!
계속되는 숏 바이트뿐 제대로 먹어주는 녀석들이 없는 상황. 역시나 예상과는 다르게 쉽게 풀릴 리 없었다.
생각보다 오전은 되게 추웠는데 지금은 따뜻함을 느끼고, 지금 바람도 아까는 와, 씨, 엘인데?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살랑살랑 살랑살랑해요. 와, 진짜 많이 입질은 들어오네.
시간이 지날수록 기온과 수온은 상승할 터. 숏 바이트에 실망할 필요가 없었다. 조금씩 차근차근 때를 기다리며 풀어나가면 되는 일이다.
습해가 좀 빨리 가라앉는 것 같아서 수심도 얕겠다. 트레일러 웜을 좀 써서 좀 천천히 가라앉게끔.
얕은 수심에 대응하기 위해 트레일러 웜으로 부력을 추가하는 추적자.
저런 타이어 옆에 저런 데 딱 붙어 있을 건데. 어? 아, 안 돼. 잃었어, 잃었어. 뭐지?
그리고 거짓말 같은 반전이 시작됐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았던 하늘에 어느새 구름이 가득해지고 거짓말처럼 숏 바이트가 사라져버렸다.
<laughs> 그러지 마요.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엄매.
거기다 갑작스러운 부상까지.
아이고. 아이고, 어리야, 아이고, 어리야.
추적자표 불행이 시작돼버린 것이다.
여기서 물러날 내가 아니지. 아직도 나에게는 상류가 남아있다. 자, 나뭇가지와 나뭇가지 사이에 빡! 노빡. 아, 이렇게 뚫고 나올 때 바이트가 들어와야 돼, 이 자식들아. 와, 이런 데 없다고? 뭔가 해가 쨍할 때랑은 좀 활성도가 다른 것 같아.
결국 대야수로에서는 단 한 수로 끝나버렸다.
끝까지 도와주지 않네요. 무슨 바람이 이렇게나 매서운지. 아려 아려 바람이. 그나마 위로가 되는 거는 어, 해가 좀 길어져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여섯 시 반 정도까지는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있다는 거. 어, 제게 남은 시간, fishing baby로서 이 자리에서 <laughs> 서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딱 한 시간 반. 제 시한부입니다. 시한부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남아 있다는 거. 그래도 저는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온 우주가 제가 배스를 낚는 걸 방해하더라도 끝까지 체이서 피싱 베이비로서 끝까지 저는 한 시간 반을 아주 알뜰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을 대형급 평지형 저수지로 선택한 추적자. 이 정도의 수량이라면 수온 하락폭도 그리 크지 않을 터. 브러쉬 라인에 올라붙었다. 빠지지 않고 버티는 놈이 분명 있을 것이다. 아니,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 낚시를 시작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눈가에 주름 하나 없었던 선합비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때로는, 아니 대부분 어려운 낚시를 하고 정말 가끔 재수 좋게 대박도 터트리고 그놈의 배스 때문에 울고 웃던 게 벌써 사 년. 이제 fishing baby로서의 마지막 발걸음을 내디뎌 볼까 합니다. 삼월 말인데 꽃봉오리 하나 없는 이 척박한 곳에서 진짜, 진짜 나를 버리지 않는다면 딱 한 마리 정도는 선물로 주겠지. 은퇴 선물로. 내가 진짜 last, last bass 내가 꼭 하고 만다. 라스트 배스.
하지만 마지막을 배려할 놈들이었다면 나와도 진즉에 나왔을 것이다. 그리고 그걸 알면서도 추적자는 늘 그래왔듯이 어둠을 기다리며 자리를 지킨다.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으니까 더 캐스팅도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원하는 데도 잘 들어가는 것 같고. <laughs> 아니 문득 진짜 문득 아, 낚시하면서 촬영하면서 이런 일도 있었구나, 저런 일도 있었구나 생각이 문득 재밌는 일들이 막 많았어가지고 뭐 실, <laughs> 실성한 건 아니고. <laughs> 어, 웬일이야, 눈물 나.
<laughs> 갑자기? 실수당했네.
아씨, 울다 웃고 웃다 웃 확인시켜드릴 수도 없고 털나면 어떡하지? 내가 남자 앞에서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laughs> 내가 배스 앞에서 이렇게 울고 보지도 못하고 끝날 거라고는 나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사실 이 백 회 방송이 <laughs> 꽃잎이 막 휘날리면서 <laughs> 씨지 깔아주세요. 꽃잎이 막 휘날리면서 멋지게 그 막, 어? 애니메이션 보면은 막 훅세 딱 하고 고기 막 콱 날아다니면서 샤랄라 약간 이러고 끝낼 줄 알았거든. 개뿔 그런 영화 같은 건 없어 세상에. 항상 인생은 실전이야. 내 소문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맨날 늦가을에 시작하거나 이렇게 겨울에 시작한다면서요? 그 괜히 그러는 거 심통 아니야, 심통? 다들 막 봄에 하고 가을에 하고 뭐 팡팡 터질 때 남들은 프로그램 시작한다는데.
이천십칠 년 이월 낚싯대를 처음 잡아본 그녀. 바로 그 다음 해 체이서 무서운 줄 모르고 간악한 피디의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그녀는 탈주해버린 박상진의 부재를 메워가며 사 년 동안 고통을 받았다.
어? 아? 짜잔! 어머. 후후! 거봐! 후후!
아, 제가 뛰는 걸 보고서 거기다 던졌는데 사실 긴가민가 했어요. 이야! 넣자마자 릴링하기 전에 빡! 나 어떡해. <laughs> 사고 쳤어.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거 어떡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복으로 체이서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끌어왔던 그녀.
아, 이 정도면
체이서 피싱 베이비 신선아.
오늘 아주 스펙타클한 하루네요. 이 시간 이후로 작은 웜은 쓰지 않아요. 저에게 왜 이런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주시나이까. 왔어? 우와! 커, 커, 커. 커.
그녀의 마지막 여정은 비록 보잘것없을 수 있지만, 아니 대부분의 여정이 보잘것없었겠지만 그 또한 낚시의 과정이며 재미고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크다, 크다. 야! 됐어! 이번에는 확실히 사자가 넘는 녀석입니다. 자, 크롤러에 나온 녀석이고요. 오, 얘는 좀 통통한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은 엄청 좋지만 전 티내지 않을 거예요. 왜? 여기서 런커를 할 거니까. 이런 사이즈 보려고 강원도 댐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냥 한방 죽이네. 어? 그럼요. 한 이 정도는 잡아야죠. 야, 사이즈 보소. <gasps> 빵 봐, 빵 봐. 어, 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어, 다 가렸구나. 기다려봐.
아, 실력이 부족했다 하면 그러했다 흔쾌히 답할 것이다. 노력이 부족했다 하면 결코 그러지 않았다 부정할 것이다. 많은 면에서 늘 부족했지만 추적자 그녀는 주어진 환경에서 늘 최선을 다했다. 물론 날씨복이나 어복이 조금 모자랐달까?
뭐 이렇게 임팩트 없이 끝나게 된 게 뭐, 뭐 저 때문이죠 뭐. 제 타고난 어복과 제 손모가지와 그래도 좀 어여쁘게 봐주세요.
무려 사 년 동안 우리 함께 했잖아요. 사 년 동안 이 주에 한 번씩 여러분, 어, 제 방송 봐주시느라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어, 앞으로 방송 계획은 잘 모르겠어요. 보통은 이제 체이서 정관 예우상 어, 다음 출연자가 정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부제 살짝 바꿔가지고 이제 제가 연방을 좀 할 수 있는 뭐 요런 이제 게 원래 있었는데, 어, 아직까지 피싱티비 저희 본사에서 아직 그런 계획이 아직 정확하게 내려진 게 아니라 가지고 필드에서 낚시꾼으로서 여러분을 뵐 수 있으니까 필드에서 보시면 꼭 아는 척 해주시고 인사해주세요. 저도, 어, 여러분 만나면 너무너무 반갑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 보고 싶어도 참으세요. 그리고 있죠? 그 제가 너무 보고 싶잖아? 그럼 홈페이지를 테러하면 돼. 내가 너무 보고 싶다. <laughs> 신선아 포에버 뭐 이런 거를 홈페이지를 테러하란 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면 체이서 피싱 베이비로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돌아오길 바랄게요. 선아삐양.
fishing tv.